이 뼈대 요거야. 요거 이렇게 봐봐. 어떤 근육이냐면 이게 견갑의 뼈대, 이쪽 경계선 뼈대야. 그치? 그럼 여기서 딱 수평을 만들어 봐봐. 수평 만들고 이렇게 가면 여기 뼈고 뼈 옆에 이거, 이거, 이 근육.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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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근육을 풀어야 되는 거야 지금. 요거야. 그러면 요거를 자, 이렇게 놓고 힘 빼봐. 수평으로 만들어. 자, 뼈고, 뼈고, 뼈에서 수평. 자, 이렇게. 자, 물렁, 물컹, 물컹, 이거. 됐지? 그다음 몸 중심 놓으시고요. 그냥 가운데로 그대로 눌러. 이렇게 그 중심선을 그대로 꾹 나와, 꾹 나와. 그치? 요걸로 이렇게 약간 V를, 아니야. 지금은 약간 이렇게 내려가고 오히려 내 몸에서 나가서 V, 나가서 V. 자, V. 그러니까 V란 말이야. V. 어? V를 그려. V를 그려. 하나, 둘, 셋, 넷. 느낌. 하나, 둘. 몸 좀 뛰고 가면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.
고정감이 좀 끄떡끄떡거리더라고요.
응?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크게 움직이면 안 돼. 작게 움직이는 거야.
계속 하면 자꾸 고정감이 찾아지네요.
그치, 그치.